멋진 그림과 함께 부채 그림과 함께 시작해 보겠어요. 우리 3학년 친구들이 미술 시간에 만든 작품이에요. 잘했죠? <laughs> 좋아요. 자, 살아있는 읽기. 2단원 아름다운 우리 문자 한글에서 첫 번째 한글 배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살아있는 읽기를 배우고 주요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이에요. 교과서는 89쪽이 되겠어요. 자, 읽기의 본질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크게.
읽기란 글의 내용을 이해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보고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추리하며 새로운 내용을 창의적으로 만들어보는 모든 활동이다.
그렇죠. 내용을 이해하지 않으면서 읽는 건 읽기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네요. 맞아요. 자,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추리하며 새로운 내용을 또 만들어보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읽기 능력의 최고는 사실은 읽기를 잘하는 사람은 쓰기도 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요. 자, 이제 읽기의 원리 가볼게요. 이 단어는 읽기를 설명하는 글이어서 조금 까다로워요. 그러니까는 다 같은 말인 것 같은데 말이 길죠?
예.
그래서 읽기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보지 하는 마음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읽기의 원리 크게 읽어주세요.
읽을 때에는 배경 지식을 활용하며 읽어야 한다.
그래요. 자, 읽을 때는 배경 지식을 활용한다. 배경 지식은 뭐를 보고 배경 지식이라고 하죠?
몰라요.
이미 알고 있는 지식.
그렇죠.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배경 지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내용이 많을수록 잘 읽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읽어주세요.
읽느니 스스로 의미를 생각하며 읽는다.
그렇죠. 자, 누가 말해주는 의미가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의미를 생각하는 거죠. 자, 세 번째 읽어주세요.
마음속으로 대화를 나누며 읽는다.
대화. 누구랑 대화를 나누는 걸까요?
나 자신.
나 자신과. 맞아요. 혹시 자신과 대화 나눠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 선생님은 선생님하고 대화 많이 나누는데.
저요?
응. 부자들이 꼭 갖는 시간이 있어요. 명상의 시간. 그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나는 나 오늘 어떻게 하면 더 즐거울까?
준상이도 명상이에요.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러면 내가 하는 그 질문의 답을 누가 하게 될까요?
내가.
나 혼자 있으니까 내가 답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자신과의 대화예요. 여러분들이 시험 칠 때, 이거 답이 뭐지? 아, 맞아, 이거지. 라고 하면 그게 바로 여러분 자신과의 대화예요. 그래서 책 읽을 때도 자기 자신과 대화, 글 속에 나오는 인물과 대화, 저자와 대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읽으면 잘 읽는 게 되는 거죠.
네.
좋아요. 읽기 과정 볼게요. 읽기 과정은요. 읽기 전.
그 다음에 읽기 중, 그 다음 읽기 후.
읽기 후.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거 수행평가 내용인데요. 읽기 전, 중, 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알았다는 건 어떤 거예요? 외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시험 공부할 때도 외우지 않으면 답을 쓸 수가
없어요.
없죠.
없어요. 그렇죠. 바로 암기가 공부의 시작이고 끝이에요.
맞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암기 어려워하는데 어떻게 암기하면 더 잘하냐면 이렇게 소리로 듣는, 노래도 좋아요.
노래를 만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보통 눈으로 보고 글씨로 쓰면서 배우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말로 하는 거. 읽기 전에는 이걸 해야 돼. 읽기 중에는 좋아요.
친구들과 대화하기.
그래서 대화하면서 공부하면 훨씬 더 기억이 잘 나요. 맞아요?
안 그러면 석차가 74점이나 떨어지죠.
그렇죠. 석차를 올리고 싶으면 오감을 듣기, 보기, 쓰기, 그 다음에 말하기, 그런 것들을 다 활용했을 때 암기력이 극대화될 수 있어요.
아.
자, 그러면 읽기 전 활동 몇 가지 있냐면 세 가지 있거든요. 크게 외울 수 있도록 크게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글을 읽는 목적을 확인한다.
좋아요. 크게.
자신의 경험과 배경 지식을 떠올리며 글의 내용을 예측한다.
핵심 단어는 예측.
예측.
정답. 그 다음
글의 내용에 대한 질문을 만든다.
핵심은 정답.
질문.
자, 이렇게 읽기 전에는 크게 세 가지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목적, 예측, 질문. 됐죠? 자, 읽기 중 활동 가볼게요. 자, 내 말로 바꾸어 이해한다. 그렇죠. 교과서에 써 있는 걸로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자기, 이거 이렇게 교과서에 되어 있는데 내 말로는 이런 게 읽기 아닐까? 그렇게 만들면 여러분들 읽기를 잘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외에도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더 있네요. 내 말로 바꾼다 외에 네 가지가 더 있어요. 자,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크게 좀 읽어주세요.
장면, 절차, 이미지 등의 머릿속에 그리며 읽는다.
예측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한다.
궁금했던 내용에 대해 답을 찾으며 읽는다.
숨겨진 내용이나 집필 의도 등을 추론하며 읽는다.
글의 내용이나 글쓴이의 주장에 공감하거나 비판하며 읽는다.
글의 사실성, 논리성, 다양성, 실현 가능성 등을 판단하며 읽는다.
그래요. 씩씩하게 잘 읽어줬어요. 그런데 보니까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죠.
네.
그게 국어를 싫어하는 원인인 것 같아요. 선생님 보기에. 여러분 어때요?
아, 너무 쉬운데요?
그래요? 여기 나오는 단어, 뭐 사실인지, 논리적인지, 목적에 맞는지, 실현 가능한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거, 책 읽으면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의식적으로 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랬을 때 잘 읽는 거고, 잘 이해한 거고, 그 다음에 뭔가를 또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겠지만 힘내세요.
이것도 못하면 석차 74점 되는 거죠.
네.
아니에요. 석차 74등은 엄청 잘한 거고요. 전국에 수험생이, 중학생이 가령 뭐 70만 명 된다고 해봐요. 그래서 내가 70만 등 했어요. 나 잘못한 거예요?
네.
아니에요. 1등부터 꼴찌까지 나누는데 70만 등 나올 수 있죠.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70만 등인 게 문제가 아니고,
네. 공부를 안 하는 게 문제다.
나 자신에 대해 실망하는 거.
음,
그리고 안 하고 싶어지는 거. 그게 문제죠? 하고 싶어지면 누구나 1등 할 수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자신감 가지세요.
왜 저는 1등을 못하죠?
아직 안 하고 싶은가 봐요.
하고 싶어요.
<laughs> 자, 좋아요. 그 마음이 간절할수록 목표에 가까워지고 정말 이룰 거예요. 선생님은 1등 해봤을까요? 못 해봤을까요?
못 해봤어요.
땡! <laughs> 꼴찌 해봤을까요? 못 해봤을까요?
해봤어요.
꼴찌도 해봤어요. 1등도 해보고 꼴찌도 해보고. 그리고 1등 하니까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laughs> 자, 읽기 후 볼게요. 읽기 후. 자, 전개 내용을 요약한다 라고 첫 번째 전개됐던 내용, 아까 읽은 내용을 전체 내용이죠. 요약해야 하면 잘 읽은 게 돼요. 자, 그 다음에 3개 더 있는데 하나씩 번갈아 읽어주세요. 시작.
중심 내용이나 주제를 파악한다.
새로 알게 된 내용의 활용 방안을 생각한다.
글을 통해 깨달은 바를 실천하는 방향을 생각한다.
와.
그래요. 새로 중심 내용 주제 파악, 새로 알게 된 내용, 그걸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깨달은 바를 실천하는 거. 자, 이런 생각을 하면 훌륭하죠. 여러분들 중에 자기소개서 쓴 친구 있잖아요. 그 자기소개서 쓸 때 자신이 그 일을 통해서 깨달은 점을 꼭 써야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나 이걸 깨달았어요.
네.
뭐 과학 탐구를 할 때 실제로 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써야 되는지 알아요?
아니요.
그래서 해봤어요.
음,
내가 이걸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무얼 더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있으면 돼요. 근데 지금 중학교 3학년 때는 뭐 특목고 가는 친구 몇 명만 쓰지만 대학교 갈 때는 어때요?
음, 다 쓰죠.
수시 모집 가려면 다 써야 돼요. 지금이 수시 모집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 쓰고, 다음 주 일주일 동안.
네.
그래서 중, 고3 형아들은 엄청나게 열심히 자기소개서, 내가 깨달은 점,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실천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글들을 써요. 바로 그게 읽기의 마지막 단계예요. 읽기 후 단계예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읽기 과정 점검하기가 맨 마지막에 있어요. 다 읽었으면 우리 끝내죠? 그런데 뭐까지 하면 좋다고요?
점검.
점검. 좋아요. 점검. 자, 한번 읽어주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글의 내용과 수준, 읽기 상황 등에 따라 자신의 읽기 과정을 스스로 점검하고 조절할 필요가 있다.
그렇죠. 여기에 나오는 글의 내용, 자신의 그 글의 수준, 그 다음에 읽기 상황에 따라서 스스로 점검한다라는 거 중요하고요. 여기서는 대략적인 정리만 되어 있기 때문에 90페이지, 91페이지에서 좀 더 확실하게 알고요. 그 다음에 본문을 읽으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자, 같이 도와준 여러분들 정말 고마워요. 박수! 고맙습니다.